예, 자, 서밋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미니 서밋 빨간색. 자, 장롱만 열면 다 빨간색이지만 또 빨간색은 또 이렇게 이뻐요. 딱 보면은 차가 좀 세련되고, 그냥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 그 메탈릭 레드? 이거 뒤에 약간 밋밋한 이유는요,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다 있어요. 스티커도 있고요. 설명서도 있고 스티커도 있고 여분의 그런 내용들이 다 있어요. 근데 공구, 기본 공구 들어있고요. 여분의 body pin. 요 배터리 충전하신 것보다 제가 배터리를 아까 그 220V 드렸거든요. 그걸 충전하시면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요. 내용을 살짝 볼게요. 좀 잘 어울리는데요, 시계랑. 자, 회원님께서 원래 배터리 7.2V 들어있지만은 반대쪽도 제가 7.2V 넣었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지금 직렬이 아니고 병렬로 지금 했습니다. 병렬. 배터리는 요거 1200mAh짜리 배터리고요. 그리고 요 배터리는 1300mAh짜리 배터리. 용량은 달라도 암페어가 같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쵸? 이 배터리는 드로미다 배터리인데 기본 배터리 1200인데 얘는 1300mAh예요. 1300mAh. 보이시죠? 뒤로도 보이시죠? 1300mAh 한 번 더 확인. 오케이. 1300mAh. 자, 1300mAh 갖고요. 그 다음에 전선 꽂을 때 이 꽂으면 안 되고 이거 살짝 올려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살짝 턱 있죠. 턱 올려서 착 꽂습니다. 타카 타카. 그리고 전원은 길게 누르면 켜지고요. 네, 길게 딱 누르면 짧아, 다시 한번 꺼지죠. 아, 그리고 얘는 보시면 차가 굉장히 좋아요. 쇼 보세요. 여러분, 이 쇼만 보세요. 쇼 요거랑 요거만 보세요. 쇼만 보세요. 쇼만 보세요. 쇼만 어떤지 쇼만 보시면은 쇼이 차가 쭉, 쭉, 쭉 쇼만 보이고 있어요. 지금 쇼만. 예. 차가 굉장히 뭐랄까, 틀려요. 다른 차하고 틀려요. 샥, 샥. 지상고도 되게 높죠. 지상고도. 예, 미니차 치고 이 정도 지상고가 되게 높고요. 그다음에 점프할 때도 차가 착착 가라앉죠. 그쵸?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내려가고, 안 내려가네요. 아, 이게 지금 지상고가 이게 아스팔트 여기 밑에 있는 게 그림이 좋아서 그래요. <laughs> 네. 하여튼 중요한 건 여러분, 이 쇼이 좋다는 겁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한번 당겨보세요. 조종기. 조종기 당겨보세요. 당겨보세요. 본 서스펜션. 한쪽에 올라가더라도 전혀 구동계통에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구동계통에 문제 없죠. 바로 브레이크, 뒤로 하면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그렇죠. 지금 유니버설식으로 방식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부드러워요. 좌우 돌려보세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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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왜냐면요, 지금 이게 TSM이에요. 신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가 이게 반응성이 있어요. 반응성. 반응이 있어요. 반응이. 이게 지금 오른쪽에다가 점프해서 이기 때문에 점프하면 다시 왼쪽으로 꺾어지는 그런 자이로 기능이 들어있는 게 TSM 그런 신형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신형도 있고 구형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신형 중에서도 또 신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신형 조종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좀 더 안전한 그런 주행할 수 있고 직진성도 잘 나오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나오다가 직진하면은 장애물 같은 데 피하다가 망가지거나 아니면 자세 잡다가 부닥치는 경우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자, 사이즈만 하고요. 자, 사이즈만 하고 살짝 한번 굴려볼게요. 땅에 내려보시고요.
자, 어디 보자. 이쁘게 굴러가는지 이렇게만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부탁할게요. 자, 이쪽으로 앉으세요. 항상 다른 건 몰라도 텍사 제품은 앉아서 보시면요, 차가 쫙 보세요. 쫙, 쫙. 아, 이쁘다. 이쁘죠?
네,
이렇게. 안 이쁜가요?
괜찮아요.
자, 돌리는 거 보세요. 아, 이쁘지 않습니까? 돌리는 거? 속도 빠르고, 다시 속도가 빠르죠? 브레이크 잡고, 오, 지금 속도 브레이크, 그 다음에 코너 와서 올라가서 힘, 그 다음에 점프를 살짝 점프, 브레이크, 좋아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했으니까요. 자, 보시면은 코너가, 그죠? 방금 혼자 서보가 혼자 움직였죠. 자, 약 5분 정도 주행할 거니까요. 회원님 오른쪽 손만 빌려가지고요. 아, 왼손은 제가 잡고요. 예, 스티어링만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걸 한 다음에 1단계 이거예요. 1단계. 오른쪽, 왼쪽. 자, 땡기고, 땡기고, 돌리고, 땡기고, 돌리고, 땡기고, 그쵸? <laughs> 우리 아빠 자세. 아버님께서 자세를 잡고 아버님, 그 아드님한테 하고 있네요. 점프 한번 해볼까요? 코너 돌리고, 힘내고, 다시 뒤로 후진한 다음에 올라옵니다. 올라오세요. 올라온 다음에, 점프합니다. 점프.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았어요. 자, 이제 손을 놓습니다. 제가 놨습니다. 이제 우리 회원님께 차 드시고, 가만, 가만. 이럴 때 자전거 있을 때는요, 알아서 자전거가 알아서 피해가니까요. 뭐 알아서 피하는 것보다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으니까, 차가 있을 때는 좀 안전하게 하십시오. 자, 이제 살살 한번 해보세요. 살살, 살살, 살살.